자, 데빌포스 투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나리오. 기다려라 이 꼬맹아. 기다릴까 보냐? 너희들 따위에게 잡히지 않겠어. 큰일이야. 남자아이가 위험해. 쟤가 남자애야. 쟤도. 얘가 남자애였어. 이럴 수가. 아, 브래드. 아, 형이, 형이구나. 브래드 형. 저 형, 아, 형이 있으면 이길 수 있어. <clears throat> 좀 전에 그 꼬맹이잖아. 너희 누나는 어디, 어디 갔냐? 음, 누나는 나를 도망치게 하고 이 녀석들에게. 아무래도 저 녀석들 악당인 모양이군. 알았어, 구해줄게. 시나리오 일. 작은 도망자. 자, 적들이 왠지 쉬워 보이는군요. 매우. 지오피디엠님 어서오세요. 회, 어, 행동 종료. 어, 근데 왜 세 명이야? 브래드, 리카르도, 엘레노아. 누가 없지? 케메이 없다. 한 명이 없는데? 이럴 수가. 아랫마을 H군님 어서오세요. 응? 버퍼요? 버퍼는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네요. 다음 페이지. 근데 애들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온다. 미안해, 늦어버려서. 아, 이 사람이 말이야. 함께 싸우고 싶다고 해서 말이야. 나의 이름은 로갈. 이 근처에서는 조금 이름이 알려진 용병이야. 음, 이 개척마을에서는 다른 일로, 아, 이 개척마을은 다른 일로 찾아왔는데 일이 재밌어진 것 같아서 말이야. 나도 도와주게 해줘. 음, 적은 별로 없는데 우리 편 드럽게 많네요. 얜 뭐야? 뭐하는 애야?
전사네요, 로갈. 예, 리카르도 얘네들도 그거예요. 요마 중전사. 중전사한테는 그게 잘 통하는데. 마법. 오, 그래, 마법. 저희 인터넷이 문제였나봐요. 빙귀의 연화 십이. 선녀와 놀 아꾸님 어서. 오! 한방인데? 아, 실수. 공격. 구의 데미지. 오? 궁수 바로 옆에서 때릴 수 있네요. <laughs> 근데 죽었네. 때릴 수는 있는데 죽었네. 케메이 여기 있잖아요. 케메이 여기 있잖아요. 케메이 싸우지도 않았어요. 무슨 소리예요? 사이좋게 궁수끼리. 아, 혹시 컴퓨터가 아니라 인터넷 때문에 지금 버퍼링이 걸리는 건가? 왠지 매우 매우 공감이 간다. 육십, 육십육. 묵직한 돌직구님 어서오세요. 예, 케메이가 왼쪽 위에 있는 저 중전사예요. 사회복. 아, 통신사 바꿔야겠어. 엘지는 어때요? <clears throat> 엘지는 어떻습니까? 사의 데미지, 삼의 데미지. 오! 다행이다. 고맙다. 고맙다. 예, 이거 힐러예요. 여기선 힐러라고 나와요. 굉장히 쉬운데? 에이치피 육. 일단 얘는 힐러라고 나오죠. 레벨 일의 힐러. 치유의 속삭임. 그래요? 그럼 인터넷 어디가 좋지? 오, 실수.
레벨업. 궁수의 레벨업. 어떻게든 적을 물리쳤구나. 음. 하지만 누나가 괜찮아. 나쁜 녀석에게 어, 붙잡혔다고 해도 우리들이 구해줄 테니까. 음, 마을 사람들한테도 이야기를 해보자. 어, 도와줄지도 몰라. Completed. 저기 마을 녀석들아. <clears throat> 이 아이의 어, 누나가 나쁜 녀석들에게 붙잡혀가 버렸어. 어, 모두에게 도움을 요청해. 어이 어이, 그런 틈은 없어. 그래 그래, 우리들 우리들 먹고 살기도 힘든데 내가 그딴 걸 왜 해야 돼? 나도 그 아이의 아, 동네에 가서 돈을 뺏어오고 싶을 정도란 말이야. 음, 미안하지만 나도 어, 도와줄 순 없어. 조금 일이 있어서 말이야. 어, 다시 만날 수 있게 될 거라고, 될 수 있을지도 모르지. 이 얼굴 잘 기억해두라고. 치, 이 녀석이고 저 녀석이고 냉정한 녀석들이군. 그렇게 풀죽어 있지 마. 우리들이 언니를 구해줄 테니까. 언니가 아니라 누나구나. 음, 고마워, 케메이 누나. 구하는 건 좋지만 우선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누나를 붙잡아간 녀석들 우리들의 마을을 찾고 있는 모양이야. 우리들도 티무카 마을에 가보자. 어, 근데 이거 스테이지가 금세 끝나네요. 웅이차님 어서오세요. 예, 케메이 여자 중전사예요. 외화. 이런 이런 마을 녀석들 저렇게 싸가지가 없을 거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어. 청조봉님 어서오세요. 누나 괜찮을까? 그러니까 투하고 쓰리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스토리가.
총 스테이지는 몇인지 몰라요. 안 깨봐서. 체력이나 정신력이 줄어들면 그 자리에서 가만히 대기하면 돼. 오호. 조금이라도 쉬면 체력도 정신력도 회복할 거야. 회복될 거야. 그렇군. 케메이. 나의 갑옷은 너무 크고 너무 무거워. 음, 하지만 가벼운 갑옷을 입으면은 적에게, 적의 공격에 맞아서, 어, 상처를 입게 되겠지? 엘레노아. 나는 사실은 싸우는 건 서툴러. 음, 위험한 일이라면 마을에서 쉬는 게 나을까? 오늘 내일님 어서오세요. 몇 개 국어긴요? 이 개 국어지. 일본어, 일본어랑 그거. <clears throat> 한국어, 우리말. 도제릉님 어서오세요. 회화는 다 읽었고. 도구상, 브레드, 헤비 프레일. 아, 정령의 활. 나무 활 들고 있네요. 정령의 활. 난 이게님 어서오세요. 예, 피씨 구십팔 에뮬 돌리고 있는 거예요. 좋아, 됐어. 지금 차고 있는 거는 아처 중에 제일 좋은 게 강철의 가슴바지인데 이거는 약하네요. 아, 돈이 없네요, 돈이. 예, 피씨 구십팔이 게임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 기반의 게임기죠. 근데 그러니까 게임기인데 패드가 달려있는 게 아니라 키보드가 달려있어요. 신체 회장님, 아, 신체와 장애님 어서오세요. 예, 말씀하세요. 이스 이터널이요? 예, 있습니다. 달라고 하지 마세요. 님이 직접 구하세요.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아, 이건 디스크예요. 디스크. 디스크를 넣는 거예요. 안에 하드도 있고요. 진짜 실제 컴퓨터보다는 작은데 그 안에 하드를 넣을 수도 있고 디스켓을 구할 수도 있어요. 아, 넣을 수도 있어요. 이스 이터널 같은 경우는 제가 정품을 샀어요. 이게 PC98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그 어떻게 생겼는지 나와요. 아, 이거 근데 한 턴이 너무 짧게 짧게 끝나는데.